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취업준비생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. 음, 오늘 이곳은요, 제가 부산 서면에서 운영하고 있는 인터뷰 박스입니다. 실제로 화상 면접, 에이아이 면접, 그리고 또 비대면 화상 회의, 강의실, 이렇게 다양한 용도의 어떤 시설을 구비해 두고요. 여러분들이 취업 면접에서 합격할 수 있도록, 또 스터디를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제가 준비한 공간입니다. 부산에서는 아마 최초로 이렇게 만들어진 공간이라서 여러분들 기회가 되신다면 꼭 한번 방문하셔서 이용해 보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주말에는 그리고 제가 부산에서 직접 수업을 하기 때문에 혹시나 또 주말에 부산을 방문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를 직접 만날 수도 있을 겁니다. <laughs> 자, 우선은 오늘은요, 제가 정말 귀하디 귀한 그 정보를 공유하고자 영상을 켰습니다. 그 플라이 강원에 있어서 여러분들 채용 정보, 그리고 여러분들이 진짜로 준비해야 할 부분, 고려해야 할 부분, 핵심 부분들, 누구도 알려줄 수 없고 여러분들이 알 수도 없는 그런 정보들을 제가 조금 정리해서 공유해 드리고자 영상을 켰습니다. 급하게 제가 촬영을 하다 보니까 따로 자막이나 이런 것은 나가지 않을 예정이고요. 그리고 또 컷편집도 없으니까 여러분들 보는데 조금 불편함이 있으시더라도 노트북으로 좀 워드 정리 잘 하시면서 어 제가 말씀드리는 정보들을 잘 활용하고 전략적으로 면접 준비하신다면 저는 플라이 강원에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최종 합격을 할 수 있는 그 동기, 원동력, 핵심 역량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겨, 결국에는 그 정보는 힘이 되니까요. 음, 일단 좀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. 이 스튜디오 테디 학생들에게만 오픈하고 공개를 할까? 그리고 또 유튜브 구독자분들에게도 다 오픈을 할까 생각했을 때 이 채용이 굉장히 오랜만에 난 채용이고 또 누군가에게는 너무나도 간절하고 또 준비된 분들에게는 정말 그 합격이라는 날개를 다는데 확실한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해서 제가 유료 자소서 강의 영상도 오픈했잖아요. 거기에 이어서 한 번 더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모든 부분들을 오픈해서 공유할 수 있도록 도움드리겠습니다. 부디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합격에 꼭 도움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편집 없이 진행하다 보니까 제가 정리했던 내용들을 조금 어, 확인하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플라이 강원이 어떤 항공사인지를 좀 생각해 보셔야 할 겁니다. 제가 이걸 조금만 내려서 볼게요. 일단은 이제 항공운송 여객을 넘어서 관광, 여행까지 목표로, 목표로 하고 있는 항공사라는 거죠. 그리고 또 무엇보다 대표님께서 여행사 관련 출신, 그런 여행 산업의 출신 분입니다. 임원진들 대부분도요, 항공사 출신보다는 비항공사 출신 분들이 더 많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티씨씨라는 새로운 모델을 도전적으로 이렇게 만들었고, 단순히 여객 서비스뿐만 아니라 화물, 운송, 여행 등등 이 사업의 다각화를 통해서 이 항공사가 한번 힘들어 봤잖아요, 코로나로 인해. 그래서 다양한 캐시 플로우를 만들어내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고 실제로 이렇게 좀 창의적인 도전도 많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. 한 예시로는 이제 화물 청사의 그 양양에 그 청사를 짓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화물 운송을 통한 매출에 대한 목표도 좀 확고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에어버스 삼삼공 이백을 도입하면서요, 벨리카고의 그 용이 활용, 활용성이 훨씬 더 높아졌죠. 그래서 그 화물 운송 산업을 통해서 조금 더 이런 사업, 사업의 확장, 다각화 이런 부분들이 한 발 더 다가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플라이 강원은요, inbound 항공사입니다. 뭐 일반적으로 outbound 항공사, inbound 항공사, in-outbound 뭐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outbound라고 하면요, 국내 승객을 해외로 이렇게 모시는 것에 집중하는 항공사라 생각하시면 되고요. 뭐 우리나라로 친다면 뭐 대부분의 엘씨씨 항공사들이 그냥 outbound에 집중하고 있습니다. 에프에스씨 같은 경우에는요, outbound도 하고 inbound도 같이 집중적으로 고루 균형을 맞출 수 있고요. 아무래도 이제 여러 항공사들과 연맹, 협약을 통해서 또 transit 고객들도 이렇게 좀 다른 곳으로 모실 수 있잖아요. 그에 반해서 이제 플라이 강원은 물론 국내 고객을 해외로 모시기도 하겠지만 그것보다는 inbound에 초점을 맞춘 항공사라는 겁니다. 강원도라는 그 도시, 지리적, 환경적 특징을 이용해서 그 여행 산업에 있어서 굉장히 그 연결성을 높여 새로운 어떤 매출, 캐시 플로우를 만들고자 하는 의지가 보이는 거죠. 그리고 또 해외에서 많은 고객들을 모시고 국내에 한 번에 들어와야 하기 때문에 기존의 보잉 칠삼칠로는 한계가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탑승객 수도 적고요. 그래서 장거리까지는 어려울 수 있겠지만 중거리까지는 충분히 목표로 하고 있고요. 뭐 빠른 시일 내로 뭐 인도네시아, 말레이시아 같은 국가에도 취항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. 뭐 이게 이제 여객도 될 수 있고 화물도 될 수, 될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해당 외국인 inbound 승객들에게 단순히 이제 한국으로 모시는 그런 여객 서비스의 역할을 넘어서요, 여행까지 이렇게 좀 즐길 수 있는 논스탑, 그 논스탑 항공 여행사의 역할에 대한 부분에 고민이 많고 그게 결정적인 어떤 목표점이 아닐까 싶습니다. 제가 봤을 땐. 그렇다 보니까 이제 이번에도 관광통역 안내사 자격증을 우대하고요. 실제 여행사 가이드 경력, 이건 뭐 제 의견입니다. 여행사 상품 기획, 홍보, 마케팅 경력 이런 것을 갖고 계신 분들은 충분히 어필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그리고 이제 실제 회사 내부 문화가요, 굉장히 진취적이고 도전적이며 오픈되어 있다고 합니다. 그래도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실제 제가 늘 에어프레미아 이제 준비하는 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양한 역할을 해낼 수 있는 능력자들, 즉 멀티플레이어에 대한 니즈가 확실하게 있습니다. 면접에서도 면접관들도 이런 부분들을 분명히 볼 거고요. 또 최근 유튜브 활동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채널 운영 경험, 편집, 기획, 포토샵, 인스타그램, 블로그, 에스엔에스, promoting, 마케팅 부분에서 경험치를 갖고 있고 역량을 갖고 있어서 이 플라이 강원이 더 널리 알려지는 데 역할을 할 수 있는 그 역할을 해낼 수 있는 분이라면 분명히 가산점이 될 수 있다 생각하고 저는 그것을 자소서나 면접에서 적극 어필할 수 있길 바랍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신생항공사일수록 지원자들에 대한 역량과 스펙에 대한 기대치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앞으로도 항공사 및 객실을 결국에 이끌어 나갈 인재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높은 기대치를 갖고 조금 더 신중하게 채용하지 않을까. 그 신입 일, 이 기 보면요, 이제 에어프레미아처럼 실제 토익 고득점자가 정말 많다고 합니다. 물론 이제 칠백 미만인 분도 있긴 한데 딱 두 명, 한두 명이라고 하고요. 제외하고는 흔히 생각하는 고득점 팔백 후반에서 구백 점 이상의 고득점자가 많다라고 합니다. 그리고 또 생각해 보시면 inbound 항공사라는 특성상 이 외국어 실력을 안 볼 수가 없습니다. 결국에는 외국인 승객들에게 기본적인 소통이 되어야 그들의 니즈를 충족시켜 줄 수 있고, 제가 이제 이전에 그 핵심 역량 인재상 부분에서도 많이 설명했지만 글로벌 마인드, 국제적인 역량 이런 부분들은 어, 이 항공사에서는 필수적으로 필수 불가결한 역량으로 이어질 것이고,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강점으로 어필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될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중국어 자격증이 있다면요, 자유롭게 소통이 가능할 정도라면 충분히 메리트가 있을 것 같고요. 물론 지금은 노선이 막혀 있지만 그 중국인들이 한국에 대한 여행 수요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부분은 확실히 포인트가 될 것이다. 그리고 확실한 것은요, 영어를 정말 잘 하셔야 합니다. 최종 이 차 임원 면접에서는요, 지난번에도 사장님이 직접 영어 질문을 하시는 경우가 정말 많았고요. 그 질문이 쉽진 않았다고 합니다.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들도 있었는데 여기에 대한 원어민, 현지인은 아니더라도 정확한 소통과 커뮤니케이션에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의 실력은 보여주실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. 어, 실제로 학교는 다양하다고 해요. 해외대의 경우에는요, 아시아권 출신이 있고요. 아마 중국 정도가 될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 그리고 대부분은 이제 사 년제 출신 분들이 굉장히 많고 학과는 다양하다. 이 년제 항공과 분들도 있지만 비율 자체는 사 년제가 훨씬 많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좀 준비된 스펙도 높고 좀 똑부러지는 그런 전문대 출신의 분들도 당연히 지원 가능하고요. 더 즐거운 어떤 데이터 소식은요, 나이, 입사 당시 서른 살까지 합격을 시켰다고 합니다. 뭐 남자뿐만 아니라 여자도 마찬가지고요. 여자의 경우 우리가 흔히 많다고 하는 나이가 장수생 이십팔 세, 구 세거든요. 그분들도 충분히 지원할 수 있고 합격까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스튜디오 테디 학생들 중에서도 이제 이 채용을 기다리다가 나이가 조금 먹은 친구들이 있어요. 저는 그분들이 정말 좋은 기회로 합격을 할 수 있는 좋은 포인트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. 외모는 조금 보는 편인 것 같아요. 실제로 이전에 또 관련 뉴스 기사도 뭐 본 적이 있는 분이 있을 겁니다. 하지만 또 오히려 이 남자에게는 외모가 조금 관대할 수도 있다. 이제 키 같은 경우에도 여자분들은 키가 조금 큰 편에 있는 분들이 많은데 남자분은 오히려 뭐 백칠십오 미만도 꽤 많다고 합니다. 그래서, 어, 뭐 충분히 그런 부분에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역량을 더 중요하게 어필하면 좋을 것 같다. 일 기에서는 남자를 열두 명, 이제 이 기는 딱 두 명 뽑았다고 합니다. 이번 삼, 사 기도 그래도 열 명 내외로는 뽑지 않을까 싶어요. 급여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편이라고 해요. 그 이유가 비행이 굉장히 단조롭고 간단하고 편하다고 합니다, 사실. 그리고 비행시간 자체가 많지 않은 편인데 기본적으로 잡혀있는 기본급 자체가 좋은 편이라서 어, 꽤 이제 만족을 하는 부분인 것 같고요. 저도 이 부분이 좀 놀라웠습니다. 플라이강원 하면 급여도 좀 이렇게 혹시 어렵거나 상황이 힘들진 않았을까라고 생각했는데 그것과는 반대로 오히려 코로나 사태에도 이 객실 승무원 급여는 삭감하지 않고 그대로 줬다고 합니다. 객실 승무원을 상당히 좀 아끼는 항공사가 아닐까? 왜냐하면 또 플라이강원을 이끌어갈 사람들인 건 맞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정규직은 어 이제 인턴에서 정규직 전환 궁금해하실 텐데 일 기에서 네 명 정도 탈락했고요. 이 기에서는 인턴 두 명이 탈락했고 이후에 계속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정직원 이게 좀 늦춰지다가 이제 얼마 전에 모두가 두 명 제외하고 모두가 정직원이 됐다고 합니다. 또 이번에 채용 인원은 오십 명에서 육십 명 정도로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삼 기, 사 기 나눠서 입사할 것 같고요. 경력직도 열 명 내외로 뽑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신입사원의 경우에는 좀 밝고 상큼한 느낌의 이미지를 좋아하는 편인 것 같고, 이건 여러분들이 실제 유튜브 영상에서 실제 모델로 나오는 분들을 보시면 감이 올 겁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정보들은 제가 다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고요. 플라이강원 자체가 이제 아무래도 좀 작은 소형 항공사다 보니까, 어, 왜 이렇게 노랗게 나오지? 네, 소형 항공사다 보니까 조금 걱정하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, 일단은 본인이 이제 역량이 되고 충분히 지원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없고 강점 어필할 수 있다라고 하면 저는 한번 경험 삼아서라도 지원해 보시길 바랍니다. 생각보다 대규모 채용이고 이제 이거 다음에 바로 에어프레미아, 그 다음에 티웨이 항공 이렇게 좀 이어질 것 같은데, 지금 이때부터 여러분들이 이제 외국어 스펙 아직까지 안 땄다면 제발 좀 따세요. 제발 정신 좀 차리고.
이거 언제까지 점수를 계속 정체시킬 수가 없어요. 결국에는요, 이 항공사 승무원이 되려면 면접 준비가 제일 중요한데 그 이후에 받쳐줘야 되는 건 외국어 스펙 말고 없잖아요. 물론 제가 이제 서비스 관련 자격증, 안전 관련 자격증 어필을 많이 하긴 했죠. 그거 있으면 어필되는 거 맞습니다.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제 외국어 자체가 안 된다고 하면 너무 답답한 거죠. 지금 국내선 승무원 할 건 아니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? 그래서 좀 마음 독하게 먹고요. 이번에 지원할 때도 외국어가 중요하다고 보셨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집중해서 면접 준비와 그 외국어 성적, 이 두 마리 토끼를 뭐 선택하지 말고 두 마리 토끼를 다 감내해서 극복하고 잡으셔야만 합니다. 어, 그리고 또 이후에 에어프레미아 채용도 꽤 대규모, 대규모로 좀 많은 인원을 채용하게 될 겁니다. 비행기가 한 대 추가 도입돼서 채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기존보다 많아지겠죠. 뭐 예상으로는 정말 팔십여 명 이상, 백여 명 가까이 될 것 같고 많은 기대가 됩니다. 올해 억눌러 있었던 만큼 지금 외항사가 막 터지죠, 채용이. 그 국내에서도 그거 똑같은 일이 일어날 겁니다. 거짓말 같다 생각하시겠지만 결국, 결국에는 닥치고 나면 현실이 되는 거죠. 그때 가서 후회해봤자 소용없고, 그때 후회하고 그때부터 시작하면 그때부터 또 장수생의 그 크리를 타는 겁니다, 여러분들. 저는 여러분들이 어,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아낌없이 정보 솔직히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? 이거 꼭 여러분들 걸로 만들어서 스튜디오 테디 학생들뿐만 아니라 그 스튜디오 테디 학생들은 제가 매일같이 이렇게 그냥 주입을 하거든요. 근데 유튜브를 보는 여러분들도 이 제 진심과 이 정보가 잘 전달이 되어서 여러분들이 행동하고 움직여서 결국에는 여러분들 꿈을, 추상적이었던 그 꿈을 선명하게 확실하게 현실로 이룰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플라이강원 열심히 준비해서 지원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 테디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